이기선 사모의 쉬운 성경 이야기, 오늘은 열왕기 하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서는요, 상하로 나누어져 있지만 한 권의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는 열왕기 상을 나누었는데 오늘은 통틀어서 열왕기 상하를 전체적으로 다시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서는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솔로몬의 통치 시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세 번째는 남유대의 멸망까지가 열왕기서의 큰 부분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나누었는데요. 그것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이라는 왕의 죄 때문에 이것이 멸망의 단초를, 심판의 단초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 죄가 무엇이었을까요? 원래는 이스라엘은 유일신 하나님과 유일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부르심 받은 민족입니다. 그런데 남유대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 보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 때마다 성전에 내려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면 민심이 이반되어서 그들의 마음이 돌이켜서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여로보암의 두려움 때문에 그는 북쪽에 있는 단이라는 지역에, 그리고 남쪽에 베델이라는 지역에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것이 너희를 인도한 신이고 이분이 하나님이라고 송아지를 섬기도록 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에 내려가지 않고도 그곳에서 예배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죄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반복되어지고 문화가 되어져서 북이스라엘의 19명의 왕들이 한 명도 선한 왕이 나오지 않았던 너무나 비참한 역사를 북이스라엘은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200년 역사 동안 8번의 반란이 일어났었고요. 암투와 그리고 왕과 추종자들을 계속해서 제거하는 그런 반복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것이 북이스라엘의 분위기였고, BC 722년에 북쪽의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남유대에는 약 20명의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 중에 8명은 아주 선한 왕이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리고 종교개혁을 하며 잘 다스리고자 했던 그런 왕들이 8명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히스기야 왕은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지 6년 되었을 때 즉위한 왕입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의 공격을 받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것을 막아주셨던, 보호해 주셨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의 업적으로는요, 첫째, 성전을 성결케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예배법을 고치고 하나님의 법대로 예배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산당과 우상들을 다 회파하고, 그리고 특별히 민수기 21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가 백성들이 원망했을 때 불뱀에 물려 다 죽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높이 올리고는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낫게 될 거라고 해서 실제적으로 당시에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그 병에서 치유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화가 되어서 이 놋뱀을 우상화시켜버린 거예요. 우상화시켜서 이 놋뱀을 사람들이 문제만 있으면 가서 놋뱀 앞에 가서 예배하고 놋뱀 앞에서 살려달라고 비는 그런 일들이, 그것이 문화가 되어버렸을 때 히스기야는 과감하게 이 놋뱀을 갈아서 물에 띄어버립니다. 이것이 너희를 인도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과감하게 히스기야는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아들 므낫세가 다음 왕권을 즉위하게 되는데, 므낫세는 12살 때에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어찌된 일인지 도대체 이 므낫세 왕은 히스기야 왕과 같지 않았어요. 아마 유다 왕국에서 가장 악한 왕이 아니었나. 55년 동안 통치했거든요. 너무나 악한 일들을 많이 단행했던 왕입니다. 일월성신을 섬기고 심지어는 북이스라엘이 섬겨왔던 여로보암의 죄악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렇게 섬기도록 했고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악행들을 저질렀던 왕이 바로 므낫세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족속을 멸망하기로 심판하기로 결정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므낫세 왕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요시야 왕이 등극을 합니다. 요시야 왕은 8살 때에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사실은 이 요시야 왕은요, 자기 할아버지였던 히스기야 왕의 본을 받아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기 시작합니다. 요시야 왕 때에 일어났던 중요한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연보궤에서 율법을 발견한 거예요.
율법책을 발견한 거예요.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누군가가 거기다 숨겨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하나님 말씀을, 율법을 선포하기 시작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강력하게 도전했던 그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신접한 자, 점장이, 우상숭배자 이런 것들, 산당들 다 제거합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다시 한번 영적으로 이 나라가 깨끗해지도록 노력했던 왕인 것입니다. 유월절을 또 다시 지켰고요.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답게 만들고자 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이후 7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없는 깜깜이로 살아왔던 그때에 요시야 왕은 다윗과 같이 순전하여 오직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려 했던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시드기야 왕 때 남유대는 바벨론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원인이 뭐였을까요? 이 남유대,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했던 계보가 바로 남유대였거든요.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 신세로 BC 586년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열왕기 상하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가 듣지 않게 된다면, 그리고 듣고 순종하지 않게 된다면 그것에 대한 결과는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러나 백성들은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핍박했고 비난했고 박해했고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들을 왜 그토록 하나님은 보내셨을까를 생각할 때 그것은 바로 여전히 하나님은 이 백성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 때문에 결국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서 외치고 외치고 외쳤지만 저들은 듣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역사란 무엇입니까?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를 주셨다라고 믿습니다. 역사 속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는 안 좋은 역사를 되풀이하고 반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시면서 신명기에 그토록 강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들으라. 그리고 이거 외워라. 암송해라. 이마에 붙여라. 미간에 붙이고 그리고 목에 걸고, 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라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모세가 율법을 통해서 권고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러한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런 결과가 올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모세가 율법을 그렇게 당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무시했고 율법을 듣지 않았고 율법을 짓밟게 되었을 때 결국 나라는 망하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교훈을 잘 받아들이는 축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